사랑하는 제자들교회 성도님들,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는 지난번 디모데 전서를 함께 묵상했던 적이 있는데 오늘부터 디모데 후서를 이어서 묵상하게 됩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디모데 전후서는 바울이 사랑하는 디모데를 향해 쓴 편지입니다. 에베소 지역의 사역을 담당하고 있는 디모데를 향해 바울이 옥중에서 편지를 쓴 것입니다. 바울은 전심전력을 다해 복음을 가르치고 교회가 올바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편지의 글을 써내려 갑니다. 디모데 전서를 통해 바울은 이미 복음에 대한 간절한 호소를 했고, 이어서 오늘부터 시작되는 디모데 후서를 통해서도 바울은 그 당시 디모데와 에베소 지역에 있는 교회를 향해 가르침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라고 편지를 시작합니다. 바울은 편지의 첫머리에 항상 자신이 그리스도 예수로 인해 사도된 자라는 것을 명시합니다. 이번에도 무려 세 번이나 그리스도 예수를 언급하면서 이 편지의 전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으로 인해 시작, 시작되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것이 아니면 이 편지는 쓰여질 필요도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편지라는 것을 바울은 첫머리에 분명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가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은 에베소 그곳 가운데 물리적으로 디모데와 함께 할 수 없었지만 마음만큼은 디모데와 계속 함께하며 그의 사역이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가득하기를 누구보다도 간절히 바라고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를 볼 때 물리적으로 가까이 있는다고 그 사람과 친밀한 것이 아니라 바로 마음을 함께하고 그 사람의 사역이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으로 가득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 영적 친밀함이 더 중요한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어서 삼 절 말씀을 보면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바울은 고백합니다. 바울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마다 항상 디모데를 위해 기도합니다. 바울은 디모데가 겪고 있을 어려움, 고통, 힘듦에 함께 마음으로 날마다 동참하면서 그를 위해 날마다 기도합니다. 우리는 공동체 안에 이러한 영적 친밀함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한 지체가 된 우리는 서로를 위해 이러한 마음으로 동참하여 지체를 위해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저는 우리 제자들 공동체가 교회 안의 지체를 날마다 생각하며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사 절의 말씀을 보면 바울은 디모데를 다시 볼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어서 오 절 말씀을 보면 디모데를 향한 믿음이 얼마나 견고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하고 이 믿음이 그의 안에 있음을 확신한다고 고백하기 때문입니다. 디모데를 격려하면서도 그를 향한 신뢰가 얼마나 가득한지를 보여줍니다. 우리가 서로 신뢰할 수 있으려면 사실 이 전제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나와 함께하는 동역자가 정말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며 그 같은 믿음을 의지하는 자인지, 정말 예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자인지 그 전제가 분명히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믿음이 있음을 생각하며 서로 신뢰하는 관계를 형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향한 마음, 그리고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계속해서 그를 격려합니다. 그 당시 편지를 접했을 디모데, 그에게 이 따뜻한 말들이 얼마나 힘이 되고 용기가 되었을지 상상해보게 됩니다. 바울의 글 하나하나가 그에게 정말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디모데를 향한 격려를 이어갑니다. 칠 절의 말씀을 보면 바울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걸로 보아 지금 디모데는 에베소 지역에서 사역을 감당하면서 많은 어려움으로 인해 두려움을 겪고 있었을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디모데는 복음을 전하면서 겪는 핍박 속에 많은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면서 그 어려움 때문에 두려운 마음이 커져갔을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 놓인 디모데를 향해 바울은 디모데의 마음을 정확하게 짚어주고 어떤 마음을 품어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가 가져야 할 마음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라는 것을 분명히 지적해 줍니다. 그리고 디모데가 품어야 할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고 두려워하는 마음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짚어줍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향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과 그렇지 않은 마음을 분명히 구분지어 설명합니다. 나의 삶 속에 내가 두려움 속에 있을 때 옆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구분하라고 격려해주는 공동체가 우리는 너무나 필요합니다. 스스로 하나님의 마음을 붙잡지 못할 때 옆에서 격려해주고 기도해주며 올바른 마음을 품을 수 있도록 가르쳐주고 격려해주는 공동체가 우리는 너무나 필요합니다. 그 공동체가 무엇입니까? 바로 교회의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 오늘 말씀 속에 나온 바울과 디모데의 관계를 발견하고 이러한 영적 친밀한 관계가 될 수 있기를 힘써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고 확신 가운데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격려하며 가르쳐주는 모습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그 모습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사역을 함께 감당하고 하나님의 뜻과 나라를 이루는 그 걸음을 함께 시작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마음을 품을 것인가? 서로를 지적하고 미워하고 시기하는 마음으로 서로 다른 마음을 품을 것인가? 아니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하나 되어 같은 마음을 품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격려하며 누군가 두려워하는 마음을 품고 있다면 하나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도록 끝까지 도와줄 것인가? 나 자신이 공동체 안에 어떤 마음을 향해 있는지, 어떠한 마음으로 공동체를 대하고 있는지 스스로 점검하면서 혹시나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니라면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여 과감히 떨쳐버리실 수 있기를 권면합니다. 오직 하나님 마음을 품고 공동체 모두가 함께 그 하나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바울은 육 절 말씀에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 하기 원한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디모데가 받은 하나님의 은사가 다시 불일 듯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불일 듯 일어날 때 두려움은 사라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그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을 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디모데를 생각하며 간절한 마음으로 고백한 것처럼 저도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성도님들 속에 하나님의 은사가 다시 불일 듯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정말 하나 되어 한 마음으로 주님이 주시는 은사를 발휘하며 불일 듯 일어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 경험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뜻과 나라를 위해 그 걸음을 함께 걸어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우리 교회 공동체를 생각하며 또한 주변의 이웃을 생각하며 모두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도록 두려워하는 마음을 버리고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을 품을 수 있도록 기도로 나아가는 삶이 되실 수 있기를, 그 안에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깊이 경험하는 한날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